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같은 날 저녁이 되었을 때 그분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맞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무리를 보낸 후에 그들이 그분을 배 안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더라. 이에 다른 작은 배들도 그분과 함께 하더라. 큰 폭풍이 일어나서 파도가 배 안에 들이치니 이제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더라. 그리고 그분께서는 배 뒤쪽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시더니 그들이 그분을 깨우며 그분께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주께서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라. 이에 그분께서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에게 이르시되 고요하라, 잠잠하라 하시더라. 이에 바람이 그치고 매우 조용하게 되더라. 그리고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이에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며 서로 이르되 이분은 어떤 분이시기에 심지어 바람과 바다가 그분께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형제 자매님들, 성경책 중에서 시편 읽는 거 좋아하시나요? 저는 시편을 참 좋아합니다. 저는 개인 성경 읽기가 따로 있지만은 시편은 매일 한 편씩 읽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오늘 아침에도 읽었고요. 가능하면 하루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시편을 보곤 합니다. 시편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시편은요, 고난이라는 폭풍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쓴 기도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인생이 쉽지 않은 우리에게 깊은 공감을 일으켜요. 게다가 대부분의 시편은 막 이렇게 어려움이 있다가도요, 결국에는 소망으로 끝나죠. 그래서 그 시편은 더 매력적이고 하루를 힘차게 살아갈 힘을 불어넣어 줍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이 시편들 중에서요, 시편 삼십구 편과 팔십팔 편은요, 이 두 편의 시편은 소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고난만 있고 소망이 없어 보이게 끝나요. 그럴 때 우리 마음에 이런 질문이 떠오르죠. 아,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무관심한 건 아닐까? 하나님께서 지금 주무시고 계신 게 아닐까? 형제자매님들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학교나 직장에서, 가정에서 너무 힘드신데 왜 예수님은 아무 자비도 베풀지 않으시는지, 나를 그냥 내버려 두고만 있지 않으시는지, 내 인생의 배가 폭풍에 지나갈 뿐만 아니라 그 배에 물이 가득 차고 있는데 그냥 정말 주무시고 계신 건 아닌지. 오늘 말씀은 그런 순간을 경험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런 순간을 맞이할 우리 모두를 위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폭풍 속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어려워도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이 진리가 오늘 예배 후에 우리 마음에 새롭게 각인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볼 진리는 이것인데요. 우리는 폭풍 속에서 주무시는 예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폭풍 속에서 주무시는 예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주무신다는데 어떻게 신뢰할 수 있죠? 자, 성도님들, 우리가 어디 이제 버스를 타고 소풍을 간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근데 그 버스 기사가 졸음운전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 그 버스 기사 운전자 신뢰할 수 있나요? 신뢰 못합니다. 당장 깨우려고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잠을 자는 모습을 보고 신뢰하기란 어렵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우리가 주무시는 예수님만큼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표현도 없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무신다는 건 제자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였을까요? 예수님의 무능력과 무관심과 무자비로 보였을 겁니다. 어부였던 제자들 눈에는, 자, 어부는요, 이 바다에 있어서 전문가잖아요. 어부였던 제자들의 눈에는요, 목수이신 예수님이 폭풍의 심각성을 잘 모르시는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무능력해 보였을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이 폭풍 속에서 태평하게 주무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불안하고 초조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관심해 보였을 거예요. 또 제자들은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며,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우리가 지금 죽으려는 것을 주님께서 돌아보지 않으시려고 하시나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 속에는 무엇이 있죠? 예수님을 향한 서운함과 원망이 섞여 있죠. 예수님이 무자비해 보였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무신 건 전혀 다른 의미였습니다. 예수님의 잠은요, 예수님께서 그 배 안에서 주무셨던 것은 예수님의 주권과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이 주무셨다고 해서 무능력하거나 무관심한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모든 걸 통제하실 수 있는 분이셨기에 평안할 수 있었던 거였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주변에 싸움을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막 호들갑을 떨거나 막 초조해하나요? 싸움을 잘할수록 어떠죠? 여유가 넘쳐요. 어, 제가 아, 그 매미킴 김동현 선수인가요? 어, 그분이 스파링을 하는 걸 봤는데요. 막 이렇게 이제 기술을 걸면서요, 막 하품을 이렇게 하는 포즈, 이제 포즈를 <laughs> 지었습니다. 그만큼 강한 사람일수록요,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일수록 여유가 넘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모든 상황을 통제할 만큼 여유가 넘치신 분이셨어요. 또 예수님께서는요, 주무셨던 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그분의 신뢰를 나타냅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요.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주여, 이는 오직 주께서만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기 때문이니이다. 자, 시편 삼 편 오 절과 육 절 우리 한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누워 잠이 들고 또 깨었으니 이는 주께서 나를 떠받쳐 주셨기 때문이로다. 내가 수만의 사람들 곧 사방에서 나를 대적하여 에워싼 자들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자, 이 잠이라는 것이 무관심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를 가졌기 때문에 이렇게 주무실 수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불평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신뢰했어야 됐던 거죠. 소중한 형제 자매님들, 우리도 제자들처럼 느낄 때가 있지 않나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내가 학교에서 직장에서 얼마나 힘든지 모르시나? 예수님께서는 내가 지금 좋은 점수를 내야 하고 빨리 취업을 해결해야 하고 결혼을 해야 하는 걸 모르시나? 지금 내가 저 사람으로부터 놀림당하고 있는데, 저 사람과 갈등이 있는데 왜 아무것도 안 하시나? 아, 내 재정이, 내 돈이 지금 바람에 다 날려가 버리고 있는데 왜 가만히 있으시지? 예수님께서는 도대체 왜 주무시고 계신 거야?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시편 기자들처럼 우리 한번 우리만의 시를 작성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여러분들께서 눈을 감을 수 있는 상황이시라면 눈을 감아 주시고요. 또 그리고 기도로 여러분의 이 답답함과 어려움과 억울함을 솔직하게 말씀드리세요. 그거 표현하는 것 자체가 죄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을 쏟아 놓아야 합니다. 그런 시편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그렇게 아, 하나님 너무 불안합니다. 무섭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라고 말한 후에 예수님의 주권을 생각해 보세요. 시편 기자들처럼요. 그분의 조용함은 무능력이나 무관심이나 무자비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기억하게 될 겁니다. 그분의 조용함은요, 그분의 여유 넘침은요, 철저히 모든 것이 그분의 주권 아래, 통제 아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분의 조용함은 어느 상황에서든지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고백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 혼아, 너는 오직 하나님만 기다리라. 이는 나의 기대하는 것이 그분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이라. 오직 그분만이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라. 그분께서 나의 방벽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나의 영광이 하나님 앞에 안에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내 피난처가 하나님 안에 있도다. 너희 백성아, 항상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 앞에 너희의 마음을 쏟아 놓으라. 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에요. 너희의 마음을 쏟아 놓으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피난처시로다. 셀라.
우리 모두 폭풍 속에서 주무시는 주권자 예수님을 신뢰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요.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볼 진리는 이겁니다. 우리는 폭풍을 거두어 주신 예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폭풍을 거두어 주신 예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자, 앞에서는 우리가 폭풍 속에서 주무시는 예수님을 신뢰할 수 있다고 했죠. 자, 그건 조금 낯설게 들렸을 거예요. 어, 어떻게 주무시는 분을 신뢰할 수 있지? 그런데 이번 건요, 반대로 어떻습니까? 너무 당연하게 들리죠. 아, 그래. 내 인생의 큰 어려움, 큰 폭풍을 물리치신 분이시라면 내가 당연히 신뢰할 수 있지. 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요, 사람들은 폭풍이 지나간 뒤에도 두려움을 느낍니다. 자, 왜일까요? 예수님의 능력, 위대한 능력을 보긴 했지만 그분이 누구신지는 아직 모르기 때문이에요. 자, 대표적인 예로 오늘 본문의 제자들이 그랬는데요. 자, 예수님께서 고요하라 잠잠하라 하시자 바람이 멈추고 바다가 잔잔해졌죠. 자, 그럼 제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됐죠? 와, 역시 우리 예수님 최고다. 아, 역시 예수님 대단하다. 라고 하면서 이제 마음이 좀 진정이 되었어야 되겠죠? 되게 기뻐해야 되잖아요. 그게 맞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며 서로 이르되 이분은 어떤 분이시기에 심지어 바람과 바다가 그분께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자, 이게 지금 폭풍 중의 반응이 아니에요. 폭풍이 끝난 이후인데요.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기쁨보다 두려움을 느꼈어요. 왜 그랬을까요? 제자들의 말에 힌트가 나와 있죠. 이분은 어떤 분이시기에. 제자들이 두려워하게 됐던 근본적인 이유는요, 예수님에 대해서 아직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또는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는 있었는데 그 순간, 그 폭풍이 있었던 순간, 그리고 폭풍이 지나간 그 이후에 제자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잊어버려서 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떤 경우든 간에요, 제자들의 이 무지는요, 알지 못하는 것은 폭풍이 멈춘 후에도 계속 그들의 마음에 두려움을 넣어주, 넣어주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요, 이어서 오 장으로 가보면요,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게 사 장이었는데요, 다음 장 오 장으로 가보면 좀 비슷한 장면이 나와요. 악한 영에 들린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요, 이 악한 영에 들린 사람은 마을 사람들에게 재난과 같은 존재였어요. 자, 여러분들 막 주변에 막 이렇게 막 악한 영에 들려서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이 만약에 우리 마을에서 돌아다닌다고 생각해봐요. 자, 얼마나 <laughs> 무섭겠어요. 자, 그러한 사람, 그렇게 마을의 재난과 같은 사람이었는데요. 너무나 감사하게도 예수님께서 그를 고쳐주셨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마을 사람들은요, 어떻게 반응해야 됐죠? 아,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이 평안합니다. 밤에도 아주 안심하며 돌아다닐 수 있겠어요. 라고 기뻐해야 되겠죠? 그런데요, 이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냐면 두려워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인데요. 그들이 예수님께 와서 마귀에게 사로잡혀 그 군단을 지녔던 자가 바른 정신으로 옷을 입고 앉아있는 것을 보고는 좋아했다고 하나요? 아닙니다. 두려워했다고 나옵니다. 또 그것을 본 자들이 마귀에게 사로잡혔던 자에게 어떻게 그 일이 일어났는지 그들에게 고하고 또 대제에 관한 것도 고하더라. 이들은 정확하게 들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에 그들이 그분께 자기들의 지경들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기 시작하더라. 성도님들 한번 상상해 볼까요? 자, 우리가 힘이 세요. 우리가 막 태권도도 배웠고 무에타이도 배웠고 킥복싱도 배웠어요. 그래가지고 위기에 처한 어떤 사람을 우리가 구해줬어요. 그런데 그 위기에서 우리한테 구조당한, 우리의 도움을 받은 그 사람이 우리를 쳐다보면서 괴물 보듯이 두려워해요. 자, 그럼 어떤 기분이겠어요? 좀 억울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좋은 마음으로 도와주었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그런 비슷한 경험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악한 영을 내쫓으신 예수님을 본 마을 사람들은 두려워하였다. 자, 두려워하였다. 이렇게만 나와요. 그런데 폭풍을 잔잔하게 하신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은요, 그냥 두려워하였다고 나오지 않고 심히 두려워하였다고 나와요. 즉 두 그룹 다 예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보고 잘 몰라서 두려워하긴 했는데요, 제자들의 두려움이 더 컸다는 거예요. 폭풍이 지나갔는데 제자들의 마음에는 여전히 심히 큰 폭풍이 일고 있었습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몰랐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소중한 형제자매님들, 우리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수님의 은혜로 인생의 폭풍들을 잘 넘기셨지만 여전히 마음이 불안할 때가 있어요. 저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요, 그 두려움은요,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잊어버렸다는 뜻입니다. 아니면 우리가 아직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는 있는데, 부분적으로 알고는 있는데 애매하게 알고 있어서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이분은 어떤 분이시기에 라고 말했던 제자들처럼 말이죠. 그런데 제자들과는 다르게, 또 마을 사람들과는 다르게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반응한 사람이 오늘 나오는데요. 그는 바로 그 악한 영에서 자유롭게 된 사람이었어요. 마가복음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그리고 그분께서 배에 오르실 때 마귀에게 사로잡혔던 자가 그분과 함께 있기를 간구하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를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에게 이르시기를 너의 친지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서 주께서 너를 위해 얼마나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으며 또 너를 불쌍히 여기셨는지를 그들에게 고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가 떠나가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위해 얼마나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서 널리 알리기 시작하니 모든 사람들이 놀라워하더라. 자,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었지만 자유롭게 된 사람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두려워했나요? 아닙니다. 그는 평안한 마음을 가졌어요. 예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 여기가 되게 흥미로운데요. 자, 똑같은 사건을 보고요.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이 떠나시기를 간절히 요청했죠. 간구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자유롭게 된 사람은요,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다고 간구했어요. 간절히 요청했습니다. 전혀 반대되는 반응이 나왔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를 바로 보내셨죠. 그리고 주님께서 그를 위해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행하셨고 그를 얼마나 불쌍히 여기셨는지를 전하라고 하셨어요. 이런 예수님의 위대하심과 불쌍히 여기심, 짧게 말해서 자비라고 하겠습니다. 이 자비는 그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던 부분이었죠. 형제자매님들, 이 시점에서 우리가 기억했으면 하는 게 있는데요. 자, 열두 제자를 생각해 볼게요. 자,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임명하셨을 때, 그들을 불렀을 때 이유가 있으셨어요. 그 이유를 잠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열두를 임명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제자들이 그분과 함께 있게 하고요, 또 그들을 파송하여 선포하게 하며라고 나옵니다. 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신 이유는요, 그들이 그분과 함께하고 또 나중에 그들을 보내려고 하신 거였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요, 아직 보내어지지 않았어요. 나중에 보내어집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제자들이 보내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자유롭게 된 자는 어땠죠? 바로 보내졌어요. 왜일까요? 그 사건 기준으로, 그 당시 기준으로 그는 제자들보다 예수님을 더 잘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에 대해 더 잘 알고 먼저 보내어질 준비가 되었던 거죠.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과 평안이 있었습니다. 소중한 형제 자매님들, 우리도 그래요. 예수님의 은혜로 위기를 넘겼는데 여전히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잖아요. 시험을 잘 치렀어요. 좋은 배우자를 잘 만났어요. 재정의 위기를 지났고요. 좋은 친구들도 만나게 되었고요. 관계의 어려움을 해결했는데도요, 여전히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내 마음 한켠은요. 그건, 그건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잠시 잊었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 애매하게 알고 있는지 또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어떤 부분을 잘 알고 기억해야 할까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얼마나 위대한 일들을 행했는지, 또 나를 얼마나 불쌍히 여기셨는지를 잘 알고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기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십자가를 생각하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요, 우리를 위해서 그 위대한, 가장 위대한 구원을 이루셨죠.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자비롭고 위대한 사랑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성도님들, 지난날 우리가 지나온 인생의 폭풍을 생각해보죠. 그냥 어려웠던 게 아니었어요. 거의 불가능한데 은혜로 잘 지나간 과거를 기억해보죠. 우리를 건지신 분은 누구십니까? 우연이나 운이 좋은 분이 아니에요. 힘만 센 괴물도 아니세요. 이해할 수 없는 미지의 존재도 아니고요. 지금은 나를 구해주어도 나중에는 나를 언제든 버릴 분도 아니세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 죄인인 우리를 너무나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또 사랑해 주신 위대한 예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깊이 깨달을 때, 또 사골처럼 계속해서 묵상할 때 폭풍 후에 우리는 두려움 없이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돼요. 주님, 저도 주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주님, 주님이 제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요, 주변에 전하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로 함께 나눌 진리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폭풍 속에서도 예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자, 성도님들, 우리가 매년 뉴스에서 보는 게 있죠. 큰 폭풍이 지난해에 왔어도 올해에도 또 폭풍이 옵니다. 우리 인생도 비슷해요. 폭풍이 하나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가 지나가면 또 다른 폭풍이 찾아옵니다. 올 거라고 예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새로운 폭풍이 와도 여전히 예수님을 신뢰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가장 큰 폭풍, 곧 죄의 폭풍에서 건짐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폭풍이 새로 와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 폭풍이 클수록 우리가 붙잡아야 할 건 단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입니다. 직장에서 폭풍이 오실 때요, 가정에서 걱정과 염려라는 폭풍이 오실 때요, 재정의 폭풍이 올 때요, 사람 관계 속에서 상처와 오해의 폭풍이 올 때요, 그리고 올 겁니다. 그건요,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폭풍을 허용해 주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폭풍을 언제 어디서나 멈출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주권자이십니다. 또한 그분은 이미 죄의 폭풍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고요. 그러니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할수록 나는 그분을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권자이시며 사랑이 넘치시는 예수님, 그분은 어떤 폭풍에서도 나를 선한 땅으로 정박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나는 예수님 곁에서 안심하며 함께 쉬고 잠들고 회복하고 평안할 겁니다. 한 자매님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 나온 자매님인데요. 자, 바니타 렌달 리스너라는 이름의 자매님입니다. 자, 이분은요, 갓난아기 때요, 의료진의 실수로 소아마비가 되어서 평생 장애를 안고 살아가야 했어요. 제가 이분의 영상을 봤는데 이제 걷는 모습이 이렇게 쩔뚝거리시면서 매우 힘들게 걸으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 여기 학생들도 있는데요, 초등학교에서 어떤 여자애가 자, 이렇게 걷는다고 생각해봐요. 계속. 자, 이러면 솔직히 놀리는 애들이 주변에 있겠어요? 없겠어요? 나쁜 아이들이 놀릴 겁니다. 그래가지고요, 이분은요, 어린 시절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했고요, 학교에서 누구에게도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 제가 이분의 간증을 좀 더 자세히 봤는데요, 매일매일 놀림을 받았대요. 매일매일. 아, 저라면 일주일도 못 버티고 자퇴를 했을 것 같아요. 매일매일 누군가에게 그런 놀림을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요. 그리고 자매님은 애를 셋을 낳게 되셨는데요, 그 중에 둘째 아들인 폴이 의사의 투약 실수로 두 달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의사가 실수 안 했으면 살 수 있는 아이였어요. 우리처럼요. 근데 의사의 실수로 두 달 만에 죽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분이 마흔이 되었습니다. 아까 소아마비가 있다고 했잖아요. 마흔의 소아마비 후유증 증후군 진단을 받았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점점 근육의 힘을 잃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십 년, 이십 년 사이에 그 자매님의 근육의 모든 힘이 다 사라지게 되는 그런 끔찍한 병이었어요. 여기서 자매님의 폭풍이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들. 바니타님과 함께 십칠 년 동안 살았던 남편은요, 이 모든 고통 가운데서 자신과 두 아이를 남겨둔 채 편지 한 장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성도님들, 사실 이 일들 중 하나만 우리에게 일어나도요, 자, 우리 인생은 정말 쉽게 무너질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폭풍이 한 사람의 인생에 몰아친 거예요. 하지만 바니타 자매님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내가 꿈꾸던 인생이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전혀 예상치 못한 길로 나를 데려가실 때 나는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를 신뢰해야 합니다. 고난의 잔이 너무 커서 감당할 수 없다고 느껴질 때 나는 하나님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 안에서 안식해야 합니다. 내 인생이 통제불능처럼 느껴질 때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실 실제로 자매님과 자매님의 가족은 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를 못하셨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하나님과의 대화를 멈추거나 두려움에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그저 예수님께 나아가 내 의심을 솔직히 말씀드려야 합니다. 의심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을 떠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계속 기도로 간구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 하나님의 관점으로 내 삶을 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정말 성경이 말씀하는 그대로의 분이신지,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지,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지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의심할 때 하나님은 나를 부르십니다. 이미 진리로 알고 있는 것들을 믿으라고. 성경과 삶의 경험을 통해 분명히 알게 된 진리를 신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주권자이시고 사랑이 많으시며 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뜻 밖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내 고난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지 결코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그 모든 고난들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걷지 못하던 자를 걷게 하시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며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영원히 함께하도록 하신 그분께서 나를 위해 가장 선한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것을 신뢰하는 것뿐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믿음의 문제로 귀결됩니다. 나는 계속 바뀌는 내 상황을 믿을 것인가? 아니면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견고한 반석이신 그리스도 위에 내가 서 있다. 그 외의 모든 땅은 가라앉는 모래일 뿐이다. 소중한 형제 자매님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정말 단순해요. 우리가요, 우리는 폭풍 속에 있어도요, 그리고 폭풍이 지나가도요, 또 새로운 폭풍을 만나도요, 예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주권자이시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실 만큼 우리를 크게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신다면 우리는 폭풍 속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잠시 노래가 연주되는 동안 눈을 감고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 폭풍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저는 지금 이 상황이 이해가 안 됩니다. 너무 힘듭니다. 절 싫어하시나요? 저에게 무관심하시나요? 저에게 무자비하시나요? 왜 저한테 이러시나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제 곁에 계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요. 그 안에서 평안을 회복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는 이 폭풍 가운데서도 저의 신뢰를 받기에 합당하고 넘치십니다.